Amici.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Pizzeria'o에서 저희 직원들하고 일하다 보면 출출할 때가 있는데 가끔씩은 이 주변에 간식을 사 먹어요. 근데 호떡을 애들이 사왔더라고요. 피자 호떡을 좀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라는 그런 의견이 있어가지고 가정에서 쉽게 만드는 피자 호떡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피자 호떡 사가지고 만드시면 돼요. <laughs> 이거 잘 만들어준 것 같아요. 저 요걸로도 한번 저희 직원들이 와서 만들어줬는데 되게 맛있어요. 근데 뭐, 뭐 나쁜 건 아니지만 뭐 각종 첨가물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를 정말 반죽하기 싫다 그러면 그냥 물 넣고 반죽하면 정말 쉽게 되고, 그게 아니고 야 그래도 밀가루부터 시작해서 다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하신 분은 지금부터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찹쌀가루 좀 집어넣고 설탕, 소금, 이스트, 물은 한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정도 되는 좀 따뜻한 물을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믹스를 쓰면 조금 반죽이 약간 된 반죽이더라고요. 근데 저희 호떡집에서 쓰시는 거 보면 약간 좀 질어요. 어떤 게 뭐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요거 식감 자체가 조금 더 좀 질은 게 사실은 더 쫄깃한 식감이 난다고 할까나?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좀 반죽을 살짝 질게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분할은 하지 않을게요. 일 차 발효를 한 후에 바로 떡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난 달달한 거 좋아 그러면 일반 호떡 하듯이 그냥 흑설탕이나 뭐 견과, 땅콩 같은 거 다져가지고 넣어도 되지만 저희는 피자 채널이잖아요. 마르게리따 피자 뿐만 아니라 요즘 뭐 나름 유행하고 있는 트러플, 트러플 호떡 같은 거 본 적 있어? 아, 이게 또 세계 최초. <laughs> 마치 레스토랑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호떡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실 양송이만 있어도 될 거예요. 근데 저는 새송이도 하나 준비했거든요. 식감 때문에 양송이는 솔로 털어가지고 준비하시고 요거 좀 다질게요. 생각보다 양이 좀 많이 들어갈 거예요. 볶으면 거의 뭐 사라지더라고요, 보니까. 새송이, 새송이도 그냥 씹히는 식감이 있게 약간 이건 굵게 다질게요. 자, 그리고 이런 소세지류 좀 다져서 넣을게요. 초리조, 소세지, 베이컨 이런 거를 좀 다져 넣을게요. 자, 이런 소세지도 그냥 쓰셔도 상관없고 다져 써도 되고 그냥 이건 편하신 대로 하면 돼요. 씹히는 질감이 좋으려면 그냥 써도 되겠네요. 이렇게 그냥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이런 초리조도 식감이 좀 질기기 때문에 요거는 좀 다져 쓸게요.
자, 버섯 다진 거를 집어넣습니다. 자, 소금. 자, 버섯 페스토를 만드는 거예요. 사실 요거를 해서 믹서 갈아주면 더 맛있긴 한데, 그럼 이제 페스토가 되는데 믹서 갈진 않을게요. 그냥 이렇게 살짝 볶아서 수분 날리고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더 볶으셔도 되는데 이 정도 식감이 좀 있을 정도까지가 좋은 것 같아요. 자, 버섯 아까 볶아놓은 거 자, 식혔는데요. 한번 먹어볼까? 음, 맛있다. 자, 트러플 오일을 섞였습니다. 반죽이 잘 부풀었죠? 자, 사실 두 가지 반죽을 했어요. 하나는 밀가루 대비해서 수분율이 칠십 퍼센트짜리랑 팔십 퍼센트짜리. 호떡집 가면 굉장히 반죽이 묽어요. 이렇게 되게 딱 찰랑찰랑하죠. 그래서 수분율이 거의 한 밀가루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짜리를 쓰는데 팔십 퍼센트짜리는 좀 다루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다가 막 찢어진 경우도 있고 얇아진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한번 두 개도 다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 오. 자, 손에 기름을 좀 묻혀줘야 돼요. 달라붙으니까 기름을 묻혀서 적당량을 잘라서 이렇게 좀 크게 가볼까요? 조금 넓게 펼쳐서 트러플 버섯을 잔뜩 넣어주고 치즈, 정말 이거는 뭐 집어서 마무리 져주시고 살짝 하게 하고 눌러줘야죠. 살짝. 너무 욕심내고 너무 큰 호떡이 된 것 같다. 뒤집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이만한 거 봤어, 호떡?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자, 됐습니다. 칠십 퍼센트짜리 놓은데 다루기가 조금 더 쉬워요. 너무 많이 넣었니? 자, 모짜렐라 치즈와 고르곤 치즈. 너무 많이 넣으면 잘려나? 그러면 체다 치즈도 넣어볼까? 와, 치즈 듬뿍. 누텔라. 우와, 이거 진짜 이것도 너무 고급 아니야? 응?
피스타치오를 같이 이렇게 넣어서 땅콩 대신에 피스타치오죠. 수분율이 낮음, 그 높으면 이렇게 잘 닫히는데 낮으면 이렇게 좀 안 닫히기도 해요. 자, 호떡이 이제 구웠어요. 이렇게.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버섯이 잔뜩 들어있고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있어요. 특히 새송이 버섯을 쓰니까 씹히는 맛도 있고 트러플이 진짜 고급진 맛이 호떡집 하시는 분 요거 꼭 출시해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야, 이거는 뭐 요거는 마르게리타. 마르게리타 맛인데 도우가 쫀득한 마르게리타. 진짜 맛있다 이것도. 딱 자를 때부터 벌써 이 햄 냄새가 너무 좋아요. 야, 매콤한 초리조 맛과 토마토 소스, 그리고 치즈, 그리고 쫄깃한 도우. 진짜 호떡 잘해야 돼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고. 고르곤 호떡. 굉장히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이 꼬릿꼬릿한 이 고르곤의 냄새가 한국과 이탈리아 맞나? 너무 좋은데 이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저트 먹어야 돼. 디저트. 자를 때부터 벌써 초콜릿 향이 장난이 아니에요. 누텔라와 피스타치오. 음. 정말 오늘 호떡, 피자, 정찬을 먹은 다음에 마지막 디저트로 마무리하는 이런 느낌인데요. 왜 악마의 맛인지 알 것 같아요. 음, 악마의 맛. 자, 제가 한번 해보니까 어, 밀가루 대비 수분, 수분율이 팔십 퍼센트짜리가 조금 더 맛있긴 해요. 칠십 퍼센트짜리는 조금 질기긴 한데 팔십 퍼센트짜리 하면 너무 성형이 쉽지가 않아서 한 칠십 퍼센트짜리도 해도 뭐 나쁘진 않고요. 종류를 다섯 가지로 만들어 봤는데 뭐 그 어떤 걸 하던 간에 너무 잘 어울려요. 이 도우의 쫄깃함과 이 속재료가 너무 짭짜름한 맛 그리고 달콤한 맛 너무 잘 어울리니까 여러분 이거 뭐 화덕이 필요 없어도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피자는 먹고 싶은데 화덕이 없어, 후라이팬 기름만 있으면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도전해 보시면 정말 저 욕 안 하실 거예요. <laughs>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